내가 만약 영양제를 먹다 목에 걸려 죽는다면 제 재산은 샤브샤브 리필지.
아아가 영양제 혼자 먹고 장하다. 유.
아, 개맛있겠다. 아, 샤브샤브 개땡긴다. 대전에 샤브샤브집 있음? 쟤 죽을래요? 당연하죠, 이 자식아. 어! 뭐야, 나 안 하는 게 있다. 나 영양제 먹어야 되는데 안 먹었다. 두 개씩 먹으라고? 아, 아 지금은 좀 무서워서 못 먹을 것 같은데? 그 두 개씩 먹는 거는 약간 아무 생각 없이 먹어야 되는 건데? 근데 지금은 좀 약간 두 개씩 먹기 좀 무서운데? 어떡하지? 그럼 나 두 개 한번 먹어본다? 나 목구멍 걸려서 죽으면 님들 탓이에요. 아시겠죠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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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, 간다? 간다? 간, 간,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저 마지막 인사를 적어두겠습니다. 내가 만약 영양제를 먹다 목에 걸려 죽는다면 제 재산은 율무에게로 다 가겠습니다.
아아가 영양제 혼자 먹고 장하다. 유. 혹시 모르니 하나 남기죠. 재산의 십 퍼센트는 무용이에게 남긴다고.
그리고 제 컴퓨터를 묘용이들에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! 간다! 아!
저 버튜버 죽는 방송 처음 봐요.
<laughs>
대박 신기해요.
아, 두 개! 갑니다! 음, 물 마십니다! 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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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성공! 여러분, 저 왕큰 오메가랑 왕큰 마그네슘 남았음.
리사님 유튜브 백만 각이었는데 유유.
진짜 큰 거입니다. 가자! 으아! 우와! 다 먹었어요. 자, 죽지 않았기 때문에 취소!
내가 살다 살다 영양제 처먹는 걸로 이렇게 염병 떠는 방송인은 처음 본다.
에큐!
리사님 매일 목숨 걸고 방송하시다니 너무 멋있어요.
<laughs> 여러분, 저 목숨 걸고 방송하는 아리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?
근데 리사.
아니, 나 갑자기 조현병에 관심이 생긴 거야, 오늘. 그래서 막 조현병 영상 보다 잤거든요? 조현병 걸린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는 걸까? 걸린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이런 소리 들린대요. 이렇게. 죽어.
야! 저놈이 널 죽이려고 했어. 야! 못생겼어. 야, 이 돼지야. 야, 이 돼지야.
그냥 천원 펀치 아님?
<laughs> 아니, 아, 진짜 그렇게 들린대요, 님들아.
그냥 평소에 하던 무용이 고로시인데.
근데 이 말 리사가 맨날 듣는 거잖아. 리사 조현병 체험하고 있었구나. 근데 여러분 잠깐만요. 아까도 막 사람들이 아리사 영양제 먹을 때 막 죽어! 이러던데 <laughs> 혹시 에또
저번에 제가 너 죽인댔어.
네?
내가 먼저 죽여야지.
어야 무서워 왜 그래? 아씨 이거 나만 들리는 속삭임이야?
분명
뭐야? 에, 에, 으아, 으.
And that we
이거 트름 아님?
we may get some air and blow.
내가 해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음. <laughs> 할 수가 없네. 야, 얘 어떻게 하는 거야? 두 살 아기가 보는 아리사는?
누구야?
<laughs> 이게 뭐임?
누구야?
Una.
아, 귀여워!
누구라고?
Una.
아, 조카임.
누나야?
<laughs> 누나야, 누나!
어, 벌써부터 이런.
아니, 근데 왜 애기랑 이거 보고 있냐고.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 안 돼, 안 돼. 나 최근에 엄마랑 산책하면서 그 산책하는 길에 그 여러분 약간 이십사 시간 인형 뽑기집 이런 게 있더라? 엄마랑 강아지는 밖에 이렇게 세워두고 제가 가끔 들어가서 천 원 주고 인형 뽑기 하고 오고 막 이러거든요? 근데 요즘 인형 뭐 나오는지 알아? 퉁퉁퉁 싸우로 인형 나온다? <laughs> 나 그거 사진도 찍었어. 보여줄까? <laughs> 아니 개못생겼지. 이걸 누가 뽑아? <laughs> 아니 그리고 심지어 나 이것도 찍었다? 퉁퉁퉁 싸우러 있는 게 아님. <laughs> 리릴리라라라도 있음. 아니 이거 리릴리라라라도 있음. <laughs> 근데 걔 어이없지 않음? 아 근데 그래서 그때 아침이잖아요. 그 산책 가면 막 다섯 시 여섯 시 이럴 텐데 엄마는 이제 유리창 밖에서 보고 있고 나는 이제 들어가서, 왜냐면 강아지가 있으니까.
거임.
그래서 나는 이제 여기서 이제 쪼그려 앉아서 하고 있었단 말임. 이렇게 엄마도 이렇게 보이잖아. 그러면 이제 내가 딱 잡으면 엄마도 막 와! 와! 이랬다가 내가 놓치니까 아! <laughs> 막 이러고. 아 내가 이거 다음에 이거 한번 노려볼게. <laughs> 이거. 아 솔직히 이거는 걔 못생겨서 뽑기가 싫고. 그치 이건 오바지. 하루에 하루에 천 원씩만 투자하면은 뽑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러고 이제 열무 장난감으로 던져줘야지.
나 이거 해보고 싶어. 이거 이거 그 그 그거 해보고 싶었어 나. 아니, 아 그거 이름 뭐지? 무용이 폐기 말고 과자 말고 군것질 말고. 근데 약간 이런 거를 통틀어서 말하는 게 뭐가 있지? 디저트 말고 간식 말고 단 거 말고. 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한 번만 더 하면 죽여버린다고? 아 아, 식구땡 아니 아니 아무도 몰라.
하오. 하오.
님들아, 이런 고통을 보통 몇 분 견뎌야 하나. <laughs> 제 여러분 고통스러워요?
하오.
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.
아니 과자랑 비슷한 단어가 여러분 뭐가 있죠? 아 혹시 검색 목록에 남아있을라나? 어? 간식이네? 간식 말고 간식 간식. <laughs> 여러분 그거 알아요? 레모네이드는 탄산이 아니다요? 레모네이드는 레몬 주스입니다. 에이드가 약간 탄산 같은 느낌 들잖아요. 탄산수를 넣는 게 아니고 그냥 물임. 박수. 감사합니다. 그럼 티 에이드 주스 뭐 다른 거냐고?
그럼 T.
티 이 에이 찻잎을 우른 거를 tea라고 하고요. 혼합물을 에이드라고 하고요. 과일을 착즙한 것을 주스라고 합니다. 어떤가요? 내가 아는 지식을 선사하노라.
에이드 스펠링 맞추면 글자 수 곱하기 천 원.
어? 나 근데 에이드 스펠링 아는데요? 에이 디 이잖아요. 내놔.
이거라네.
야이씨, 나 카페 알바생이었어. 주스 스펠링 대박? 아, 지읒. 여러분 밥 먹었어요? 저 오늘 밥 먹었는데 오늘 엄마가 부침개 해줬단 말임. 이렇게 해줬는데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겉에 있는 이 바삭한 부분만 떼어 먹고 왔어. <laughs> 아니 물음표 아니에요. 물음표 아니에요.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. 나만을 위한 부침개 딱 하나를 구워준 거란 말임. 근데 시간이 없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겉에 부분만 떼어 먹고 가라 라고 해가지고 이 겉에 부분만 떼어 먹고 이거는 저희 엄마가 먹었어요. 가운데 부분은. 그걸 제가 홀라당 먹네? 왜요? 우리 엄마는 바삭한 부분 싫고 눅눅한 부분이 좋다고
제대로다 이응이응.
하오.
했는데 <laughs> 뭘 알아.
우리 엄마도 생선머리 좋아하더라.
우리 엄마 알아? 근데 우리 엄마는 진짜 생선머리 좋아함. <laughs> 농담이고요. 농담이고요.